차! 안녕하세요. 차파는걸입니다. 바로 제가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바로바로 수원 한성자동차 통합형 벤츠 전시장입니다. 우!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살 돈으로 벤츠 에스유브이 쌉가능 칠천만 원대로 구입이 가능한 바로바로 GLC 삼백. 이 차량에서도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아방가르드 라인도 출시됐다고 하는데요. 오늘 차거리 함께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Go go! 와, 진짜 넓다. 두 번째 방문인데도 눈이 정말 휘둥그레집니다. 벤츠의 고급스러운 면모가 느껴지네요. 오늘 리뷰할 차량이 바로 이 차량인 것 같은데요. 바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이공이오 GLC 삼백 포매틱 차량의 세부 트림 정보부터 말씀드릴게요. 아방가르드, 고급형, 쿠페, 쿠페 에이엠지 라인 총 네 가지입니다. 제일 궁금하실 가격은요. 아방가르드는 칠천구백구십만 원, 아방가르드 쿠페는 팔천삼백구십만 원, 고급형은 팔천구백오십만 원, 에이엠지 쿠페 라인은 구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네 가지 트림 중에 나에게 맞는 차량은 무엇일지 외부 디자인부터 살펴보실게요. 더 뉴 지엘씨 에스유브이는 뚜렷한 라인과 이전 세대 대비 약 오십에서 오십오 밀리미터 길어진 전장으로 독보적인 비율을 자랑하는데요. 실시간 데이터 기반으로 픽셀 밝기를 최적화하는 디지털 라이트부터 크롬 underguard, roof rail, running board 등 클래식한 특징이 잘 드러나는 럭셔리 에스유브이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리지널과 쿠페 라인 모두 동일한 전면 디자인으로 아방가르드와 에이엠지 라인의 차이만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 전시 차량에 있는 쿠페형 아방가르드와 GLC 삼백 포매틱 차량인 고급형 차량으로 이 두 차량으로 비교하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해볼게요. 라디에이터 그릴과 하부 프론트 범퍼, 그리고 공기 흡입구의 소재와 디자인에서 다른 차이가 있었는데요. 아방가르드에선 dark gray louvre가 적용된 크롬 라디에이터가, 그 다음에 밑에는 미러 크롬 소재의 underguard가 장착된 프론트 범퍼, 그리고 grained black 다이아몬드 패턴의 메쉬 공기 흡입구가 적용되어 있고요. 에이엠지에선 벤츠 패턴의 라디에이터와 크롬 마감된 무광 dark gray louvre, 그리고 크롬 trim으로 마감된 에이엠지 프론트 에이프런으로 차별화를 두었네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포함된 주차 패키지 룸미러와 메르세데스 벤츠 스타 엠블럼은 동일하게 들어가는 점 참고해주세요. 신한은행 소속 딜러 차파는걸은 일 차로 전국 매물 전산을 통해 차량 선정을 하고 자체 정비센터로 차량을 입고시켜 일 급 정비팀장님이 이 차 검수를 진행합니다. 차량 상태를 고객님과 실시간 영상전화를 통해 정비 정보를 전달하며 모든 은행권 협력업체이며 초저금리에 최장 팔십사 개월 할부 상품으로 부담을 덜어드리는 차파는걸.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자, 이제 측면을 왔는데요. 제가 총 네 가지 trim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고급형과 아방가르드에는요, 이 알루미늄 roof rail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두 trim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쿠페형은요, 쿠페형답게 날렵하고 스포티함을 살린 roof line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방가르드는요, 십구 인치로 텐 twin spoke 경량 alloy wheel이 들어가 있고요. 에이엠지 라인은 이십 인치의 에이엠지 전용 multi-spoke alloy wheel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 trim 모두 알루미늄 finish running board가 이렇게 쫙 있고요. 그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으로 오시면 오리지널 에스유브이와 쿠페 라인의 차이가 확실히 보이는데요. 볼륨감과 입체감이 살아있는 오리지널 라인, 날렵하고 스포티해 보이는 쿠페형 라인으로 우리 차차님들은 어떤 라인이 더 호감형이신가요? 아무래도 패밀리카용으로 선호를 하신다면 오리지널 라인을 좀 더 선호하실 것 같은데요. 아방가르드와 고급형의 후면부 차이는 바로 에이엠지 rear apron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아방가르드에는 apron이 없잖아요. 고급형에는 apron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트렁크 공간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삼각별을 눌러주시면 어, 굉장히 부드럽게 smooth하게 열리네요. 오리지널 라인은 육백이십 리터, 이 열 folding 시에는 천육백팔십 리터가 가능하고요. 이 쿠페형은 오백사십오 리터, 이 열 folding 시에는 천사백구십 리터가 가능합니다. 자, 트렁크 안을 살펴보면 이렇게 양쪽으로 이 열을 folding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롤러 sunblind도 이렇게 탄탄하게 있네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면 우와! 여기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그래서 이 위에도 쓸 수 있고 이 밑에도 짐 보관하는데 충분히 쓰실 공간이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 가보실까요? 자, 이렇게 실내에 들어가기 전에 실내 상세 기능들과 trim별 차이는 이 수원 벤츠 전시장에서 가장 아름다우신 허정숙 부장님을 모셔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 나와주시겠어요? 아, <laughs> 네. 어, 저희 차차님들 저번에 저희 부장님 팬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아직 못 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년의 경험을 바탕으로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인연을 소중히 생각하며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노력하는 메르세데스 벤츠 수원 전시장 허정숙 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저랑 같이 실내 설명해 주실 건데요. 할인이 있다고 들었어요.
아, 네.
네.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정부에서 개별 소비세 인하로 GLC 같은 경우에는 백십만 원 정도의 가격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네.
오, 굉장히 꿀정보인데요. 그러면은 실내에서도 같이 꿀정보 알려주실 거죠?
네.
네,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네. <laughs> 자, 이렇게 실내에 한번 와봤는데요, 부장님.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이 steering wheel이 눈에 띄는데요. 가죽이 제가 좀 다르다고 들었어요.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일반 아티코 가죽으로 되어져 있고 에이엠지 라인은 스포츠 나파 가죽을 쓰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이거는 나파 가죽인가요, 그러면?
네. 예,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부드럽고 뭔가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또 이 부분이 뭔가 스트라이프 정장 같은 느낌?
블랙 open pore wood를 쓰고 있고 기본형 아방가르드를 선택하시는 경우에는 하이 글로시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굉장히 큰 화면으로 내비게이션이 보이는데요.
네.
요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십일 점 구 인치 엘시디 모니터로 적용이 되어져 있으며 엠비유엑스 내비게이션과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에어컨이나 모든 차량의 정보를 메뉴 버튼으로 이용을 해서 터치스크린으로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굉장히 커서 시인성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각도도 보시면 약간 운전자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서 훨씬 손의 위치나 이런 부분들이 빠르게 쓰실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음. 뭔가 빛 반사 같은 것도 좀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서 좀 더 괜찮겠네요.
음, 네, 시인성이 훨씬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 이십오 년 삼월부터는 티맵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실 거라서 네,
오. 아, 그러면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전에는 안 돼 있고 티맵이 삼월 이후에는 이제 돼서 나온다.
네, 예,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전에 있었던 사람은 조금 불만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기존 고객님들은 서비스 센터를 통해서 티맵을 심으실 수 있습니다.
네. 아, 서비스 센터 오면 티맵을 또 심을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괜찮죠. 네.
그리고 오티에이 서비스로 자동 업그레이드가 다 되시기 때문에 이제 훨씬 좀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굳이 서비스 센터 오지 않아도 이제 여기 관련된 거는 다 무선으로 업데이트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예, 맞습니다.
아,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만약에 도로 앞에 꼬깔콘이 있거나 횡단보도에서 어린이가 지나가고 있거나 그런 경우는 가끔 안 보이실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을 눈으로 네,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다 여기서 확인할 수, 아, 안전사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도 편리함까지 같은 내비게이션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의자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문에 붙어 있고 그 위쪽으로 열선과 통풍 시트를 조작하실 수 있고 그리고 메모리는 세 명까지 쓰실 수가 있습니다.
와,
밑에 보시면 은색으로 빛나는 스피커가 벤츠 자랑 부메스터 오디오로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열다섯 개의 스피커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계기반은 십이 점 삼 인치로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핸들에 보시면 다기능 스포츠 휠이라고 해서 좌측에는 이 계기반을 사용할 수 있고 바로 밑쪽에는 자율주행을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이 있고 오른쪽은 이 화면 역시도 터치도 쓸 수 있지만 십일 점 구 인치 엘시디 모니터를 사용할 수 있는 기능과 오디오를 조절하실 수 있는 기능이 밑에 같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모니터에서 메뉴 버튼을 이용해서 전화라던가 내비게이션, 라디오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을 하실 수 있고 설정 버튼에 들어오시면 차량에 들어가셔서 문을 열고 닫을 때 소리가 나는지 소리를 끄는지 이런 기능들이 여기 안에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 ambient light 역시 요 안에서 라이트 설정으로 해서 변경을 하셔서 바로바로 적용되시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지금 굉장히 밝은데도 ambient light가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이네요.
예, 보여주는 구간이 여러 가지고요. 공조기 안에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와, 멋지다.
네네네.
이게 그럼 몇 가지 색인가요?
네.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핸들 열선만 따로 켜시고 싶으신 경우에는
어, 핸들 열선은 보통 여기 있지 않나요?
아, 네. 지금은 그 버튼이 없고요. 보통은 같이 켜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더 많기 때문에 버튼을 두 번 누르지 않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만약에 핸들 열선만 따로 켜고자 하신다면 한번 제가 해볼게요. 안녕 벤츠,
이제 말씀해 주세요.
나 손 시려.
현재 steering wheel heater 기능을 조작할 수 없어요. 손가락에 피가 통하도록 시도해 보실 수 있어요.
<laughs> 어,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자연어 기반이라서 그런지 히터 켜줘, 열선 켜줘가 아니라 손 시려만 해도 이게 알아서 스티어링 휠을 열선을 켜주려고 하네요.
네. 네.
지금 어차피 시동이 안 걸려 있어가지고 이게 안 켜진 거지 시동 걸렸었으면 켜졌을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아, 이렇게 자연어 기반이라는 게 이런 거군요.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면 마이크가 운전석에도 있고 조수석에도 있어요. 이제 조수석에 앉은 사람이 안녕 벤츠, 나 추워.
지금 말하세요. 온도를 이십일 도로 높일게요.
이거 대박인데요? 지금 보니까 저는 안 바뀌고 조수석만 바뀌었어요.
네, 맞습니다.
와, 대박. 지금 조수석에서 얘기했으니까 조수석 온도만 올라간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면 예를 들어서 캠핑 같은 거 가시거나 비포장 도로 같은 데 가실 경우에 밑에 뭐가 걸리는 것 같은데 뭐가 걸리는지 안 보이거나 이러실 때는 오프로드 모드에 들어오셔서 카메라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지금은 주행 중이 아니기 때문에 까맣게 나오는 건데요.
어, 오프로드 모드가 있네요.
요 밑에 투명 본닛이라고 해서 본닛이 없는 것처럼 카메라가 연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닥을 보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아, 이게 바로 그 말로만 듣던 오프로드 모드인가 봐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자동차가 자동으로 지면 상태를 따라서 만들어주나요? 아니면 수동으로 제가 이렇게 만져가면서 하는 건가요?
오프로드 길을 사용을 하실 때는 내가 노면을 어느 정도 읽고 난 다음에 이에스피를 끌 건지 켤 건지, 만약에 뭐 옆에 주변에 너무 큰 장애물이 있다면 파킹 센서도 끌 건지, 그리고 매뉴얼 모드로 사용을 할 건지, 내리막에서 밀리지 않게 사용을 할 건지, 이런 것들은 사용자가 직접 사용하는 겁니다.
아, 어차피 이 상황이 다 보이니까 이거에 맞춰서 이렇게 할 수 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기능인 거군요. 아, 오프로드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정말 좋은 기능이네요.
그리고 차량의 오디오를 들을 때 기본에 들어가셔서 뭐 지금은 이제 핸드폰 연결을 안 했기 때문에 라디오에서 한번 해볼게요.
네.
내 사운드를 내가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사운드 프로필에 들어가셔서 시작을 누르시고 요런 음악은 내가 요런 음량으로 듣겠다 해서 내가 설정을 하는 거예요. 요런 악기들의 음량도 다시 한번 더 세팅을 해놓고 네.
아, 서라운드도 이제 어디까지 가는지, 어디까지 갈 건지.
네, 네, 맞아요. 네, 네. 보시면 그림상으로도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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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오시죠?
아, 어,
이렇게 해서 어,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설정이 되시고 나면 은지님이 설정하신 것과 기본, 네, 좀 베이스가 많이 강하죠.
아, 네.
네.
근데 너무 좋은데요? 제가 베이스 느낌으로 이렇게 확실히 해놓으니까 완전 클럽 온 것 같은 느낌, 이렇게 이런 느낌이 딱 저는 그런 음악을 좋아하거든요.
네. <laughs>
근데 확실히 일반이랑 이거랑 확실히 틀리네요, 음질이.
음, 네, 네, 네. 음. 예, 네. 그리고 driving assistant system이 들어가 있습니다. 첨단 주행 보조 기술로 네, 뭐 active assist, active steering assist 그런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만약에 탑승자가 졸고 있는 상황이다 하면 졸음 운전에 대한 경고가 나오지만 그래도 탑승자가 계속 졸고 있다, 그래서 비정상적인 운전이라고 차가 판단을 하게 되면 차량을 길 밖으로 세워줍니다.
네.
진짜요?
그리고 비상등을 켜줍니다.
그거 정말 좋은 기능인데요?
네.
또 다른 안전사양은 없나요?
Pre-safe Impulse Side가 있는데 측면 충돌이 일어났을 경우에 탑승자를 위험으로부터 옆으로 옮겨줘서 부상을 방지해줍니다.
아, 시트가 이렇게 저를 움직여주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네.
아, 와, 너무 좋은 기능이네요.
근데 요거는 옵션입니다.
아, 추가 옵션이지만 그래도 어, 안전사양에 굉장히 특화된 기능이네요.
네, <laughs> 네, 네.
수납 공간도 지금 보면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돼 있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여기를 열면 무선 충전하는 데가 큼지막하게 있고 C타입 포트가 두 개 있네요. 그리고 여기 컵 홀더가 있는데 컵 홀더가 두 개가 있네요. 푸시라고 적혀져 있는 걸 눌러보니까 이렇게 컵을 감싸주는 이 모양이 쓱 나오고 있고요. 이쪽 armrest 부분이 수납 공간이 뭐 작은 물건들 하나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 안에 공간이 생각보다 넓은데요? 굉장히 깊숙해요. 한 이 정도는 됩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진짜 국산차가 옵션 많고 수입차는 별로 없다고 했는데 지금 수입차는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네요. 이러면은 우리 국산차 분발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우리 일 열은 이제 충분히 본 것 같으니까 이 열 한번 가보실까요? 자, 이렇게 이 열에 한번 와봤는데요. 오, 이 열이 꽤 넓어요. 그리고 지금 legroom이 주먹 두 개, 거의 세 개까지, 두 개 반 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헤드룸이 이것도 거의 세 개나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헤드룸이 굉장히 넉넉하다는 느낌이 들고 legroom도 어, 나쁘지 않아요. 어, 저는 이 차가 조금 작다 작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조금 뒷좌석을 많이 걱정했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남성분들이 타기에도 이 legroom은 조금 모자랄 수 있지만 헤드룸은 정말 충분하고요, 공간감이. 그리고 이 옆에 보면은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부메스터 스피커, 도어의 이런 분위기가 너무나도 고급스럽고 이 오렌지 스티치도 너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에어 벤트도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열면 뭐 핸드폰이나 이런 거 넣는 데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컵홀더는 한 번 더 누르시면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 넣을 수 있는 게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뭐 팔걸이, 네, armrest 좋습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 저희가 고급형의 이 열을 이렇게 타봤는데요. 쿠페는 좀 더 헤드룸이 낮지 않을까 싶은데 쿠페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쿠페 이 열에도 한번 와봤는데요. legroom은 똑같고요. 헤드룸이 제 주먹 한 개 들어갑니다. 예, 확실히 쿠페형이라 이 열 헤드룸이 조금 낮은 감이 있네요. 그럼 이제 주행 한번 나가보실까요? 자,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허정숙 부장님과 함께 드라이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컴포트로 한번 제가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이 점 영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벤츠는 벤츠다. 같은 이 점 영이라도 이게 틀려요. 치고 나가는 것도 틀리고 웅거리는 소리도 들리지만 기분 나쁘게 크게 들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노면도 안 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Dynamic Select 기능이 있어서 서스펜션하고 뭐 스티어링 특성이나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제어가 가능해요. 그래서 자신의 드라이브 스타일에 맞게 조절해서 탈 수 있다. 그 점도 굉장히 강점인 것 같습니다. 구 단 변속기가 들어가서 굉장히 정숙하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선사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비 같은 경우에는 공식 연비가 십 점 팔입니다. 그리고 에이엠지 모델은 팔 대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최고 출력이 이백오십팔 에이치피고 최대 토크가 사십 점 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지 트림이 다 똑같고요. 에이엠지로 나온 것만 네, 틀리다고 보시면 돼요.
이 모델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사십삼 에이엠지가 있습니다. 출력도 이 차보다 훨씬 좋고 토크도 훨씬 좋고 그런 모델이 또 따로 있습니다.
아, 네.
나중에 한번 시간 되시면 또 리뷰 한번 해주세요.
어, 저 완전 불러주십시오. 네, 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네. <laughs>
네. 이 차의 주행감은 고객들이 뭐라고 보통 얘기하시던가요?
이 차를 운행하시는 고객님들의 층이 여성분들도 많으시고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 초등학생 정도까지 타실 수 있는 차로 많이 구매를 하셨었고, 보통 편안하고 시야가 일단 확보가 좀 잘 되는 차, 그러면서도 너무 높지 않아서 스커트나 이런 거 입고 타시기에도 높지 않은 그런 말씀을 가장 많이 하시고요. 주행은 벤츠 전체적으로 다 좀 부드러운 주행 성능입니다.
맞아요. 제가 지금 주행해보니까 다른 차 이 점 영이랑 확실히 틀려요. 이 차가 왜 인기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두루두루 좋고 칠천만 원대 벤츠 에스유브이다? 네, 안 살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브이칠십이라던가 엑스쓰리라던가 이런 차들이랑 많이 비교가 되는데 칠천만 원대면은 벤츠 끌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성향들이 많이 다르고요. 벤츠를 찾으시는 분들은 조금 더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부분들에 많이 끌리는 거라고 생각이 되고, 벤츠가 갖고 있는 기본 안전장치에 가장 많이 매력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이 차의 장점을 한번 얘기해 보면요, 기본 사양을 좀 더 많이 장착을 하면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가 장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네 가지 라인으로 아방가르드 트림하고 또 에이엠지 라인 트림하고 다양한 트림을 만날 수 있다? 그것도 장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첨단 기능으로 주행안전 보조에 탑승객 보호하는 기능에 적재 공간까지 굉장히 두루두루 많은 걸 갖춘 에스유브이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장점이 또 뭐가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모니터만 봐도 다른 차들에 비해서 이 엘시디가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 육십사 가지 무드 등이 사실 이제 지금 썬팅이 안 되어져 있어서 그렇지만 야간에는 운전자한테 굉장히 편안한 주행감을 줍니다.
아, 굉장히 그리고 무드 있죠.
네, 그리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어, 그럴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제가 단점을 또 얘기해보면요, 탑승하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차체 자체가 조금 좁은 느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거 굳이 얘기하자면 그거 하나 놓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으로는 이 열의 reclining이 안 된다. 뒷좌석에 타고 오래 가실 때는 많이 불편한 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단점으로 제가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 단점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벤츠가 기본적으로 안전을 가장 우선시하면서 만들다 보니 다른 차들에 비해서 실질적으로 손으로 대보셔도 C필러가 굉장히 큰 걸 느끼실 거예요. 저 부분이 뒤에서 사고 시 예방해주는 장치라고 볼 수 있거든요. C필러를 줄이지 않기 때문에 뒷좌석을 reclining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 오히려 이제 불편함을 조금 감수하더라도 안전사양을 좀 높였다.
네. 예, 맞습니다.
아, 그렇게 또 깊은 뜻이 있었군요.
네.
그러면 제가 지금 컴포트로 탔는데 스포츠 모드로 한번 바꿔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볼게요.
오, 오, 오! 여러분 저 얼굴 빨개진 거 보이시나요? 저 진짜 흥분했어요. 헉, 어머, 생각보다 스포츠 모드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스포츠 모드랑 이 컴포트 모드랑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전 이런 차 좋아하거든요. 별로 차이 없는 거 그거 왜 있어? 약간 이런 생각 들잖아요. 이렇게 차이를 줘야지 이게 있는 맛이 있죠. 역시 뭐라고요? 벤츠는?
벤츠다.
네. <laughs> 네, 이제 좀 손발이 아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저희 부장님과 이제 두 번째, 네, <laughs> 두 번째 촬영이라.
근데 갑자기 훅 치고 들어오셨습니다. <laughs>
<laughs> 어, 이렇게 이 차량의 장점과 단점까지 이렇게 주행까지 저희 부장님과 함께 알아봤는데요. 굉장히 오늘 친절한 설명과 디테일한 설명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 차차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또 촬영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차차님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자유롭게 한번 해주십시오.
저도 역시 이렇게 출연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아름다우신 분을 옆에서 뵈니 <laughs> 가슴이 많이 떨립니다 지금.
아유.
<laughs>
실물로 보시면 난리 납니다, 진짜.
그리고 사후 관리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기존에는 저희가 모든 서비스를 예약만 하시면 다 했다면 앞으로는 한성자동차 최우선으로 에이에스를 올해부터는 할 예정입니다.
어, 그러면은 허정숙 부장님이 계신 곳에서 차를 구매하신 분은 에이에스를 기다리지 않고 최우선으로 할 수 있게.
네, 최우선으로 예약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네.
에이에스 안 터지는 게 정말 좋은 거지만 이게 언제 어느 때 터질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랬을 때 너무 기간 오래 걸리면은 진짜 답답하고 아무리 렌트를 해주고 뭐 해주고 해도 불편하잖아요. 그거를 최우선으로 또 이렇게 당겨주신다고 하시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십시오. 그리고 벤츠 전시장에서 아마 가장 아름다우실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경력도 이십 년 넘게 되셨고 정말 믿을만 하시고 안전을 또 최우선으로 하시고 거기다가 사후관리까지.
이 유튜브 보시고 연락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특별히 더 많이 신경 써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 차차님들에게 많은 혜택 주시면 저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허정숙 부장님 전화번호 띄워드릴 테니까요. 벤츠 구매하시는 분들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희 허정숙 부장님과 함께한 벤츠 리뷰를 이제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에도 좋은 차로 또 인사드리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차차님들. 벤츠 최고 하면서 끝낼까요? 벤츠 최고!
최고!
<laughs>
<laughs>
Yeah! 차파는걸 차를 타고 운전에 자유롭게 내가 고른 차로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는 거야. 나의 캠퍼스 길 위에 펼쳐진 아름다운 데스크 모든 것을 누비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그런 약간 나와 우리.